안녕하세요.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입니다. 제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은 <laughs> 박스 하나 보이죠? 오랜만에 힐링합니다. 오랜만에 저에게 주는 선물. <laughs> 꿀꿀했고 몸도 안 좋았고 이런 거를 다육이 언박싱 하면서 풀려고요. 자, 요거는 지난 영상에 짱이맘 채널에서 세종 다육에서 영상 촬영했던 거고요. 거기서 제가 지금 찜했던 거랑, 그리고 또 지지난 영상에 사장님께서 빠뜨리고 <laughs> 안 보내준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랑 같이 오늘 배송 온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이미 커터로 이제 한번 열어놨고요. 이렇게 신문지는 다 빼고 빼고 빼고. 와, 제가 지난 영상에 킵해뒀던 게 띠아모랑 원종 프리티랑 또 하나이가 뭐였더라? 핑크 플로란가 걔 두 개를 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보내달라 했는데 이 아이는 팅커벨, 이 아이는 팅커벨이고 이 아이가 원종 프리티네요. 원종 프리티 어디 잠시만. 원종 프리티도 그때 두 포트를 신청을 했었는데 한 포트만 오고 안 왔어요. 그리고 요번에 원종 프리티를 보내주셨어요. 볼게요. 오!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 원종 프리티가 맞나요? 맞겠죠? 오, 다 젖었네요. 다 젖어가지고 예쁜 아이가 왔네요. 분리가 됐네요. <laughs> 근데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원종 프리티. <gasps> 아우, 어떡해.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들었네요. 원종 프리티를. 왜 원종 프리티를 두 개를 보내주셨을까? 원종 프리티가 하나인데. 사장님이 또 <laughs> 뭔가 하나가 없어서 두 개를 보내셨나? 원종 프리티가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렇죠? 원종 프리티가 두 개가 왔네요. 얘는 깍지가 좀 있네요. 깍지가, 예, 하얀 손깍지가 보니까 얘는 손깍지가 좀 있어요. 요거는 문제가 안 되고요. 일단 원종 프리티가 왔고요. 그 다음에 띠아모. 띠아모도 제가 그때 두세 개 신청을 했었는데 합식을 할까 하고 했었는데 다 안 와가지고 따로따로. 아우, 하엽도 많네요. 허, 이쁘죠? 하, 색감 짱짱합니다. 예쁜 아이로 보내주셨네요. 띠아모, 띠아모. 원종 프리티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얘는 진짜 많이 묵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보다 더 오래된 것 같아요. 원종 프리티도 보시면 세상에 완전 핑크 보라예요. 목대도 보시면은 오래됐죠. 핑크 보라. 아우, 너무 감사해요. 예쁜 아이 보내주셨네. 아우, 여기 아가가 또 한들한들. 원종 프리티는 너무 이쁘답니다. 원종 프리티가 있고요. 금작, 금작, 금작 이거는 요번에 주문하는 아이 같은데 금작. 오, 금작. <gasps> 얘는 그렇게 오래 묵어 보이지는 않는데 <gasps> 색감 한번 보세요. 와, 얘도 블루톤과 핑크톤이 같이 믹스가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쁜데요? 오, 금작. 금작이란 아이. 금작이 하나 있죠, 제가. 금작이란 아이. 이렇게 왔고요. 금작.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네요. 지난번에도 이름표가 없어서 이름표 꼭 잘 부탁드려요 했는데 혹시 금작을 두 개 보내셨을까? 아닌데? 어? 뭘까요? 이름표도 없이? <laughs> 뭐죠? 얘는 얼음각이 있네요. 너무 예뻐요. 얘도 각이 하얗게 얼음각이 있고, 이 손톱 한번 보세요. <gasps> 손톱도 다치지도 않고, 어머 세상에 너무 이쁩니다. 얼음각. <gasps> 아, 얘는 색감이 좀 오묘해요. 오묘한데 너무 예뻐요. 살짝 이렇게 얼음각도 있고, 이게 백분일까요? 오, 백분도 있네요. 이 얼음각 같이 생긴 게 살짝 백분이네요. 제가 이렇게 지워보니까 지워져요. 이게 지금 백분이에요. 지워지네요. 오, 백분이 이렇게 얼음각을 형성하면서 크는데, 아, 이 아이 이름 뭘까요? 이름표가 없어요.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는데 너무 예뻐요. 와, 이야, 너무 예쁩니다. 제가 지금 언박싱하고 있는 아이들은 다 종자포트, 이렇게 종자포트 아이들이에요. 조그마한 미니포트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팅커벨을 제가 주문을 했었나요? <laughs> 여기 주문서가 같이 안 와가지고 팅커벨을 제가 주문을 했을까요? 근데 얘는 대품 같은데 좀 큰데 제법? 오, 와, 얘도 묵은둥이에요. <gasps> 와, 어머어머어머 세상에, 애기가 떨어졌어요. 애기가 여기. 요거는 나중에 같이 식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팅커벨, 오, 팅커벨 너무 예쁘죠? 짱짱하니. 어머 세상에. 색감 한번 보세요. 와우, 수형도 너무 예뻐요. 오, 수형도 한번 보세요. 모주 주변으로 아가자구들이 뺑두루루 이렇게 또아리를 틀고 있는 모습 너무 예쁘네요. 이거 자연군생인 것 같은데요. 적심이 아니네요. 적심 아니에요. 자연군생. 뭐죠? 팅커벨을 제가 시켰나요? <laughs> 헷갈립니다. 너무 예뻐요. 얘도 약간 핑크 보라색이에요. 핑크 보라색이, 어우, 너무 예쁘죠? 핑크 보라색의 팅커벨. 팅커벨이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일곱 개, 열일곱 개, 열일곱 개 맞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열여섯, 열일곱 개. 어우, 대품 한번 풀어볼게요. 대품. 스와베 오렌스. 와, 이건 대품이에요. 스와베 오렌스. 스와베 오렌스. 어디 볼까요? 스와베 오렌스는 저한테 없어요. <gasps> 어머, 어우, 웬일이야. 대박. 이 빛감 좀 보세요. 와, 너무 예뻐요. 이 아이도 백분을 안고 있어요. 근데 분이 커서 굉장히 큰 대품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딱 좋아요. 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아, 요게 지금 몇 센치 정도 나올까요? 저는 이렇게 대품이면 좀 곤란한데? <laughs> 제가 주문할 때 대품을 주문 안 했거든요. 그래서 쌓여 있는 거 봤을 때 대품일 것 같다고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대품은 아니에요. 아, 지금 요게 센치를 한번 재볼까요? 8cm 정도 나오네요. 8에서 9cm 정도 딱 좋아요. 요거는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는 사이즈이고요. <gasps> 스와비 오렌스가 이렇게 예쁜 아이였어요? 와, 세종다육 사장님 짱입니다. 어우, 진짜. <laughs> 아, 이 하엽도 띄워줘야 될 거야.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오, 세상에 짱짱합니다. 색감 한번 보세요. 핑크에 백분이 뽀얗게 앉아가지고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이제 푸는 과정에 살짝 백분이 지워졌는데 괜찮습니다. 아무 문제가 안 된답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웬일이야, 웬일이야.
자, 이 아이는 뭘까요? 화이트 그리니. 네, 화이트 그리니를 제가 keeping장에 하나 있기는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선물 받았던 거였거든요. 선물 받았었는데 지금 keeping장을 안 가본 지가 건 한 달이 다 돼가네요. 아, 거기도 가긴 가야 되는데 가면은 또 제가 몸을 쓰고 일을 해야 되잖아요. 허리가 좀 안 좋은데 괜히 또 가서 또 허리 망가질까봐 안정적으로 좀 저거 한 다음에 가려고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화이트 그리니. 아, 화이트 화이트 하죠? 백분 좀 보세요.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쁩니다. 아, 얘네는 분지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성향이 여기 보시면은 분지하고 있어요. 이렇게 쌍두로 분지하고 있죠. 너무 예쁩니다. 아, 여기도 분지하고 있고요. 야, 너무 예쁩니다. 아우, 이거 이 아이들 잘 키워야 될 텐데 걱정이네요. 아, 화이트 그리니. 화이트 그리니. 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비경젤리. 아우, 제가 비경젤리가 <laughs> 있는데 비경젤리는 있는데, 아, 또 구입을 했네요. 비경젤리를. 와! 세상에나! 어우, 어우, 장난 아닌데요? 색깔 한번 보세요. 이거 진짜 비경젤리 색깔 맞아요? 잠시만요. 아니, 제 베란다에 <laughs> 비경젤리가 있어요. 어머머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비경젤리가 제가 키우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비경젤리. 이것도 비경젤리. 짜잔! 보시겠어요? 제가 지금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이 아이가 비경젤리예요. 그리고 이 아이도 비경젤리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분명히 이 아이를 모래요정 채널에서 구매해서 식재를 한 아이인데 비경젤리라고 되어 있는데 너무 다르죠? 얘는 놀놀하게 물들어요. 얘는 비경젤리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얘는 비경젤리가 아닌 걸로 이거는 다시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이 아이가 지금 비경젤리예요. 헉, 보세요. 같은 아이 맞죠? 비경젤리. 근데 제 베란다에 있는 아이는 이제 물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바깥쪽 입장에서부터 빨갛게 이제 물 들어오고 꼭지점을 빨갛게 찍고 있는데, 이 아이는 너무너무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너무 예뻐요. 아, 어떡해, 어떡해. <laughs> 비교해서 키워봐야 될 것 같아요. 아우, 힐링됩니다. 힐링됩니다. 그 목소리가 제가 밝아지고 있답니다.
어머, 이렇게 잘 키우실 줄은 몰랐네요. 그 다음에 루돌프. 크리스마스잖아요. 이제 곧 있으면 다음 주가 크리스마스 주죠? 어? 루돌프가 이 아이 있을까요? 이 아이가 루돌프예요? 어머, 그래요? 어머 세상에. 어머, 어머. 영상에도 보고도 살짝 좀 찍혔네요. 예. 어디에 찍혔을까? 예. 포장하면서 살짝 찍혔나? 금발이 있는 것 같아요. 얘는 루돌프가 여기 보시면 금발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까요? 근데 너무 예뻐요. 오, 루돌프 사두네, 사두. 사두인데 여기 약간 분지에서 또 오두로 나올 것 같죠? 둘, 넷, 사두인데 여기가 지금 뭔가 하나 나오고 있어요. 오두 같아요, 오두. 이 아이도 짱짱합니다. 루돌프. 아우, 세상에. 이번에 온 아이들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짱이맘 채널에서 이번에 지금 세종다육에서 구매한 아이들이, 얘도 이름표가 없는데 얘는 뭘까요? 이름표가 없는 건 두 개일까요? 어디 볼까요? 이게 핑크 플로라? 핑크 프리티? 뭐죠? 아, 이게 이름표가 없어요. 일단은. 근데 너무 이쁘죠? 이름표가 있거나 말거나. <laughs> 색감만 한번 보세요. 와, 환상입니다. 이야, 어쩜 이렇게 색깔, 뭔가 물감을 막, 그죠? 막 칠해놓은 듯한, 이게 진짜 이 아이 색깔이 너무, 너무, 너무 좋아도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닐까요? <laughs> 아, 진짜 너무 이쁩니다. 색감. 아, 일단 얘도 이름표가 없는 아이라, 이름표가 없는 아이가 두 개가 나왔어요. 일단은 멀로 샤넬, 멀로 샤넬. 먼로는 많은데 또 이렇게 또 샤넬이라는 이름이 붙었잖아요. 오! 오렌지 먼로 같은 오렌지, 투명 오렌지 색깔, 투명한 오렌지. 너무 이쁩니다. 아, 수영이 짱짱하니 너무 예뻐요. 얘도 살짝 이렇게 백분이 살짝 올라오는 아이인가 봐요. 야, 먼로 샤넬. 이 샤넬 명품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예, 샤넬이라는 이름 붙은 먼로를 한번 구매해봤는데 허, 너무 이쁘죠. 와, 놀놀하니 야, 색감 진짜 죽입니다. 너무 예뻐. 지금 한참 다육이들이 색감이 예뻐질 때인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지나치게 예쁘네요. 부담스럽게. <laughs> 아, 얘는 저글링이라는 아이인데 얘는 처음 제가 보는 아이예요. 영상에서 보고 지금, 오, 요렇게 생겼네요. 저글링, 저글링. <gasps> 이 아이가 저글링이라고 합니다. 어우, 예뻐요. 각진 것 좀 보세요. 아, 어?
이 라인으로 색감 들어오는 거 한번 보세요. 얘는 또 요렇게 라인으로 색감 들어오는 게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쁩니다. 저글링, 저글링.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는 뭘까요? 메밀꽃. 아, 메밀꽃은 메밀묵 막 이런 거 우리가 해먹자. 아, 저 아이가 그럼 아닌데, 다른데? 이 아이랑은 다른데? 그쵸? 메밀꽃. 메밀꽃이네요. 둘 다 메밀꽃이에요. 그래서 이름표가 하나 없었구나. 근데 얘는 여기 보세요. 꽃대를 물고 있어요. 메밀꽃. <laughs> 얘가 꽃이 피면 메밀꽃처럼 필까요? 기대되는데요. 얘 이름이 메밀꽃이라는 아이라서 이 지금 꽃대가 꽃이 피었을 때 메밀꽃처럼 그렇게 하늘하늘하게 예쁘게 필까요? 꽃대를 자르지 말고 어떻게 피는지 한번 봐야겠어요. 아, 이 아이 두 개가 메밀꽃이었구나. 그래서 이름표를 하나만 보내주셨구나. 메밀꽃 너무 예쁘죠? 와, 얘도 잎장 끝으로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핑크 하면서 또 오렌지빛 같기도 하고, 야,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감탄이 절로 나와요. 절로 나와. 어디다 놔야 되나? 내려놓고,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바실리사. 바실리사 이 아이도 처음 키워보는데, <laughs> 풀 때마다, 와! 야, 딱 제 스타일입니다. 바실리사. 어머, 세상에, 사두예요. 이래봬도 사두랍니다. 종자포트에 있는데도 사두인데, 어머, 웬일이에요. 색감 좀 보세요. 바실리사. 야, 하늘하늘 잎장이 가늘가늘한 것 같은데도 그렇지 않아요. 오, 색감 보세요. 이 완전 자주보라? 아, 손도 끝도 지금 빨갛게 자주보라. 얘는 전체적으로 물이 들어오는 아이인가 봐요. 요런 아이들은 물이 잘 안 빠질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요. 오, 물 안 빠지면 더 예쁘죠. 그 다음에 백담. 백담. 백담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백담, 오! 보세요. 이야, 이 완전 투명 보라 핑크예요. 안쪽 잎장이 젤리네요. 얘는 젤리로 되는 아이인가 봐요. 와, 이거 보세요. <gasps> 젤리. 오, 너무 이쁩니다. 아, 이 아이를 하나 더 구매할 걸 그랬나. 백담. 아우, 백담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gasps> 오, 젤리 젤리 너무너무 예쁩니다. 와, 투명한데 그 안에서 이렇게 젤리 되는 거 보세요. 핑크 젤리. 오, 백담. 사랑스럽습니다. 너무 예뻐요. 백담, 백담. 아우, 쟤네들 빨리 예쁜 분에 심어줘야 될 텐데.
이거는 사이렌. 사이렌이죠. 사이렌도 제가 처음 보는 아이. 저는 이름이 특이하거나 처음 보는 아이, 원종 뭐 이런 아이들을 되게 좋아해요. 아, 나 못 살아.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쩜 좋아. 웬일이니? 색감 좀 봐요. 이거 어쩔 거야. 이거 누가, 아니, 이거 누가 보면 거짓말인 줄 알겠어. 어떻게 이런 색감을 내죠? 아니, 농장에서는 어떻게 이렇게 키우죠? 이야, 환상입니다, 환상. 이거 진짜 실물 봐야 돼요. 아, 너무 예뻐요. 아, 핫핑크, 진한 핑크? 진한 핑크인데, 그러니까 얼룩덜룩 피멍이라 그러죠? 피멍 들면서 이렇게 균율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아, 못 살겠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근데 걱정되는 게 이 아이들도 분에 옮겨서 제가 <laughs> 색감을 다 빼버리면 어떡하죠? <laughs> 아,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예뻐요. 예쁘다는 말밖에 더 이상 표현이 아름답습니다. 야, 고객님들, 이게 좀 보세요. 고객님이란다. 아, 이 참, 네, 구독자님들. <laughs> 이거 한번 보세요. 감상을 좀 해보시라고. 이게 사이렌은, 사이렌. 사이렌. 경찰차나 119차에 삐뽀 삐뽀 엥 하고 울리는 사이렌이 아니고 다육이 사이렌이에요. 어쩌면 이렇게 이뻐요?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야, 세종다육 사장님 진짜 짱입니다. 짱. 그 다음에 뭘까요? 라임 그린? 라임 그린. 라임 그린. 입이 안 붙네요. 잘. <laughs> 얘는 좀 그린 그린한 아이인가 봐요. 라임 그린. <gasps> 라임 그린? 라임이면 약간 그 오렌지 그 연한 레몬색 같은 라임일 것 같은데 그러네요. 안쪽에는 진짜 레몬색 같은 라임색이에요. 안쪽에 라임색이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gasps> 핑크색으로. 손톱 한번 보세요. 와, 이게 뭡니까 이게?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안입장에 라임색이고 겉으로는 핑크색이, 아, 라임 그린이 아니라 라임 핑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얘는 라임 핑크. 와, 너무 예쁩니다. 삼두 종자포트에 있고요. 와, 이 맛에 다육이 키운다니까요. 1, 2월달, 1월달 되면은 12월, 1월이 가장 다육이가 이쁘더라고요. 제가 한 3년 전에 다육이를 했다가 다 보내고 안 한다고 하고 다시 시작한 게 1월달부터예요. 1월달 다육이는 너무 이쁘잖아요. 이거 보세요, 벌써. 어머, 세상에, 이거. 아, 이거 한번 벗겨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가 물감칠해 놓은 것 같아. 가짜인 것 같아. 아, 근데 얘가 이름이 없어요. 그러면 얘가 또 하나가 더 있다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gasps> 너무 예쁘죠? 얘는 그 진보라, 검붉은 보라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아, 너무 이쁩니다. 얘도 젤리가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입장 한번 보세요. 아, 정말 얘가 사막의 여우 같아요. 아만해도 이 아이가 사막의 여우, 그렇죠. 사막의 여우예요. 제가 사막의 여우를 두 포트를 시켰었네요. 사막의 여우. 이 아이가 사막의 여우랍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제발 다육아 이 색감이 좀 안 빠졌으면 좋겠어. 집 베란다에서 이 색감을 안 뺐으면 좋겠어. 제발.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사막의 여우 진짜 환상이에요, 여러분. 아, 나 이거 진짜 영상에서 볼 때보다 제가 받아본 아이가 더 예뻐요. 이야, 이거 어떻게 표현을 해요? 너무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 정말 이게 지워지지를 않아요. <laughs> 이야, 사막의 여우였고요. 아, 너무 예쁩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뻐요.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아, 이게 이제 제가 지지난 영상에 주문했던 건데 체리로즈가 안 왔어요. 하나이가. 어머, 이거 보세요. 체리로즈. 체리로즈는 제가 몇 개 있어요. 큰 아이도 있고, 작은 아이도 있고. 체리로즈는 뭐 말할 거 없죠. 보세요. 체리색으로. 와, 진짜 얘는 하엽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체리로즈. 오, 너 왔구나. 드디어 체리로즈가 왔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백설. 아, 제가 백설을 저희 그 키핑장에 라울님이 키우고 있는데, 아, 저 아이가 백설이었구나. 이름표 하나 없던 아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그 대품을 키우시더라고요. 백설이 너무 예쁘는 거예요. 아, 이게 백설이었구나. 아까 이름표 하나 없던 아이가. 이 아이가 백설이었네요. 그러네요. 백설이 두 개네요. <gasps> 야, 이게 이 분이에요. 분. 하얀, 지워지죠? 이 하얀 분이 이렇게 나오면서 얼음각을 만드네요. 이렇게. 각을 만들고 있죠. 좀 신비롭지 않아요? 어떻게 백분이 나오면서 부분적으로 나온다는 거잖아요. 이거 보세요. 이게 지금 다 이 줄이 다 백분이에요. 하얗게 백분이 이런 얼음각을 만든다는 게 신비롭지 않아요? 와, 진짜 자연의 세계는, 이야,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gasps> 백설. 와, 각 좀 보세요. 얼음각. 와, 너무 환상이에요. 너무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백설. 아, 너무 예쁩니다. 아, 이름표를 찾았네요. 이 아이가 백설이었고요.
또 하나이가 뭘까요? 하나이가 또 이름표가 보이지는 않는데, 아, 뭘까요? 아, 라임이네요. 라임. 라임 그린. 아까 라임 그린이셨죠? 라임 그린이 두 포트였네요. <gasps> 이거는 합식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합식을 해도 이쁠 것 같죠? 라임 핑크예요. 라임 그린이 아니라 <laughs> 라임 핑크. <gasps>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언박싱 영상을 진짜 너무너무 대만족이에요. 뭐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자, 박스를 빼고요. 이 아이들을 좀 한 자리에다가 모아볼게요. Oh my God! 제가 이래요. 이렇게 해서 어제 또 화분을 깨먹고, 아, 이게 지금 몇 번째인지를 몰라요. 자, 여기다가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진짜 너무 아름답고 이쁩니다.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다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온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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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렇게 이리 오너라. 쓰러지지 말아라 얘들아. 금자, 바실리시아, 저글링. 저글링은 진짜 처음 접해봐요. 저글링, 저글링. 그 다음에 띠아모. 띠아모는 있죠? 띠아모는 제 쇼츠에도 올라갔던 아이고요. 아, 먼노 샤넬. 이 아이는 먼노 샤넬 다 담지를 못하네요. 사막여우, 사막여우. 그 다음에 사이렌. 아, 사이렌 이 아이는 강추드립니다. 왠지 순둥하게 잘 클 것 같아요. 사이렌. 사이렌 있었지요. 그 다음에 백담. 백담, 젤리 되는 백담. 얘는 요런 스타일의 아이들이 저 몇 개 있어요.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어디 있지? 하도 많은 아이들이 있을 때는 한눈에 들어오지도 않은 거예요. 젤리된 아이가 있는데 한눈에 안 들어오네요. 못 찾아요 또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laughs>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원종 프리티. 그 다음에 이 아이가 비경젤리였죠? 비경젤리. 이렇게 오늘은 제가 짱이맘 채널에서 방송했던 세종 다육 아이들을 이렇게 품어봤습니다. 이 아이가 팅커벨이었죠. 팅커벨. 요렇게 오늘은 세종다육에서 온 아이들 언박싱 해봤고요. 요 아이들 다음에 분갈이 영상도 함께 올려볼게요. 아, 너무너무 행복해요. 오늘도 다육이랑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